중학교 1학년 능률 영어 교과서 2단원 대화문입니다. 자, 이번에는 Real Life Task 인데, 자, Real Life 실생활이라는 의미였죠. 그리고 task라는 단어 기억하시나요? 업무, 뭐 작업 이런 뜻이죠. 작업, 일, 업무 이런 의미. 이번에는 어떤 학생이 이제 라디오 방송을 하는 글인 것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Hello, everyone.
자, hello everyone. Everyone이라는 단어 무엇인가요? 모두들이라는 뜻이죠. 모두들 안녕하세요.
Welcome to Student Radio.
Welcome이라는 단어는 환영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학생 라디오, student radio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our weekend plans.
문장이 처음으로 조금 길어졌는데 이렇게 길어질 때는 일단 적절하게 끊어가지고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어디서 끊는지는 차차 보도록 하고 일단은 about에서 한번 끊어볼게요. 이렇게 하고 보니까 비동사 going to, 우리 이과에서 많이 배웠었던 표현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의미고 talk는 말하다 라는 의미잖아요. 자, today는 오늘이죠. 오늘 우리는 말할 것이다. About이 무슨 의미냐? 뭐뭐에 관하여. Our, 어려운 단어. 자, our, 우리의. 그 다음에 weekend는 주말, plan은 계획. 자, 이렇게 해놓고 보면은 우리는 오늘 우리 주말 계획에 관하여 말할 것이다 라는 해석이 나오네요.
I'm going to draw pictures in the park.
In the park 이렇게 해서 보면은 park는 공원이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be going to 계속 등장하는 표현이니까 그 다음에 draw picture도 앞에서 한번 나왔었던 표현이죠. 그림을 그리다. 자, 그럼 나는 그림을 그릴 것이다. 어디서요? In the park, 공원에서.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자, 이 표현은 하나 외워두시도록 추천을 드립니다. This weekend까지 다 외우기 조금 그러면 적어도 What are you going to do? 요 부분까지는 외워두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무엇을 할 거니?
그 다음에 이제 this weekend 이 부분은 바꿔서 교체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이번 주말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번 주말에 무엇을 할 거니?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그러면 this weekend만 바꿔서 뭐 내일 뭐 할 거니? 라고 물어본다면 What are you going to do tomorrow? 가 되겠죠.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것이 많으니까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대화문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 2과에서는 그 대화문에 살펴봐야 될 내용이 조금 더 있으니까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